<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제가 처음에 미국에 와서 살았던 집부터 얘기해서 거기서 이제 갱들을 많이 접했던 경험부터 얘기해 볼게요. 이거는 뭐 다른 유튜버들은 뭐 미국의 갱 어쩌고 해가지고 이제 뭐 올리는 분들 많이 있지만, 뭐 그 중에서는 현실 이제 자기가 겪어서 올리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짜집기로 올리는 분도 있잖아요. 저는 근데 제가 정말로 경험했던 걸 올리는 거라, 제가 처음에 미국에 와가지고 여기가 코리아타운에서 북쪽으로 1마일 정도 떨어지는데 거의 코리아타운이라고 보면 되는데 조금 벗어났어요. 근데 거의 코리아타운이라고 치면 되고, 여기는 말만 코리아타운이지 거의 뭐 라티노 타운이에요. 한번 멕시칸 애들이나 뭐 남미 애들이 이제 많이 있고, 처음에 제가 여기를 얻었을 때는 여기가 칼리지가 있어요. LACC college. 여기 앞이라 저는 이제 대학가 생각해가지고 얻었는데 전혀 상관이 없고요. 뭐 대학생들이 다니고 해서 좀 여기 좀 활기차고 좀 이제 다이나믹한 그런 느낌이다 생각했는데 전혀 그건 아무 상관이 없고, 그냥 동네에 그냥 입시학원 같은 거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동네에 조금 큰 입시학원보다 더 조용해. 하여튼 여기에 살아서 처음에 어디 살았냐면 여기 옆에 잭인더박스라는 햄버거 가게가 있어. 그래서 햄버거 가게도 옆에 있고 요 집에 살았어. 요 집에. 처음에 요 집. 딱 요 집이야 진짜. 요 1층 여기 보이죠 여기. 딱 여기 살아서 처음에 옆에 하나 둘 셋 내가 살고 2층에 여기 나랑 여기 이분 이쪽 위층에 한국분 하나 살았었고, 옆에 이제 엘살바도르, 여기 멕시코, 여기 위에도 엘살바도르. 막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여기 내 차는 아니지만 당연히 여기가 이제 내 parking lot이었고, 처음에는 이게 엘리베이터, 아니 엘리베이터라네. 여기 그 자동으로 문 열어주는 게 없어. 그래서 우리가 열어야 돼. 그래서 처음에 그거까지 생각 못 했는데 정말로 귀찮아요. 운전하고 들어갈 때 이게 운전하고 쏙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이제 버튼 눌러주면 쫙 열려야 되는데 내가 수동으로 내리는데 처음에는 뭐 내리면 되지 생각했는데 은근히 불편해. 하여튼 그래서 처음 여기 살았었는데 처음에는 그 미국 갱이 뭐 있는 줄 알았지만 그냥 뭐 흑인 갱이나 뭐 남미 갱 있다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고, 여기는 그 MS13 13 보이죠? 여기 13. 예, 여기 13, 여기 보이지? 여기 요게 MS13이라는 이제 갱이 이 동네 잡고 있다는 거야. 이 동네 갱이 여기 딱 보이죠? 여기 13. MS 13 13. MS13이면은 이제 그 보통 영어로는 MS13이라고 그러는데 현지 애들은 그냥 이게 MS가 무슨 뜻이냐면 마라 살바툴차라고, 마라 살바툴차 13이야. 여기 입단식은 들어가면 일단은 한 7, 8명한테 13초 동안 두들겨 맞아야 돼. 13초 동안 그냥 몽둥이는 안 들고 개 패듯이 그냥 13초 동안 참아야 돼. 죽일 정도로 때리는 건 아닌데 뭐 그래도 꽤 때려요. 은근히 때려. 13초 동안 이제 입단식을 들어가고, 그러고 들어가고 나서 이제 사람을 한 명 죽여야 돼. 이제 다른 이제 상대방 라이벌 갱. 라이벌 갱 하면 여기서 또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디치오초 18 블럭이라는 멕시칸 갱이 있어요. 이거는 이 MS13은 남미 중에서 엘살바도르가 장악하고 있는 갱이고, 18 디치오초라고, 디치오초 바리오는 멕시코 갱. 여기는 어쨌든 여기는 이 지역은 여기 구역이야. MS13. 처음에 여기 살다가 첫날 이사 왔는데 그냥 밤에 그냥 이러고 뭐 그냥 밤에 보통 그냥 집에 있잖아. 8시 넘어서 9시 좀 미국 와가지고 돌아다니기도 뭐 갈 데도 없고 사실 처음에 집에 있는데 문 앞에서 그냥 병 깨는 소리가 우장창창 들리더라고. 그래서 좀 깜짝 놀래가지고 너무 처음에 좀 쫄아지. 문 앞에서 병 깨고 싸우는 소리가 들리니까 여기까지 들어와가지고 내 집이 여긴데 여기서 병 깨는 소리가 들리니까 여기 바로 여기서. 그래서 처음에 가만히 있었지. 그래서 한 10분 정도 지나가니까 사람들 나가고 좀 조용히 말소리가 들리길래 빼꼼히 문을 열어봤더니 여기 바로 위층에 사는 엘살바도르 남자애가 있더라고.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이제 그 베이비 갱들, 조그만 애들이 이제 여기서 싸웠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병 깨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면서 괜찮다고, 여기는 뭐 자기가 있으니까 괜찮다고 그러더라고. 뭐 자기가 있으니까 상관없다고 그냥 겁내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처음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지. 처음에는 이게 나는 이런 그래피티가, 요 그래피티는 뭐 그냥 뭐 그림 그래피티인데, 처음 이거는 나는 갱들의 영역 표시인지 몰랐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못 모르고 막 돌아다녔어요. 처음에. 못 모르고 이렇게 여길 막 걷고 이렇게 막 걸어다녔어요. 여기. 여기야 뭐 사람 많으니까 상관없어. 그런, 네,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 살다가 집도 너무 좀 후졌고, 아 뭐랄까 좀 너무 좀 지저분해. 일단 집이 굉장히 지저분해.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집을 이사 갔어. 어디 이사 갔냐면은 집 근처야. 여기 근처. 예. 이 근처로 이사를 왔지. 어디냐? 여기 이제 freeway 101 타는 데고, 이런 것도 다 이제 그 뭐 갱들이 이제 해놓은 거고. 좀 이사를 갔지. 요렇게 지금 내가 사는 집 그대로 가는 게 차로 가면은 5분도 안 걸리는 거리. 요렇게 여기 이 거리가 다 그냥 뭐 우리가 볼 때 그냥 보통 사람 사는 데는 맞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한 내가 생각할 때 한 20%는 갱들이 살아. 여기서는 이제 그 저녁마다 얘네들이 이제 장사를 해. 타코 같은 거 팔고. 요런 거 다 이제 그거 내가 이제 갱들이다. 이제 여기 MS라고 써있죠. 여기 다 MS13이라는 갱 영역 표시야. 영역 표시. 그냥 뭐 누가 재밌으라고 그린 게 아니야. 이거 그냥 한마디로 내 구역 정리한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만약에 내가 뭐 라카 들고 와가지고 그림 뭐 엑스표 했다 그럼 난 죽는 거지. 왜냐? 새로운 지역의 갱이 여기 와가지고 뭐 먹으려는구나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건 그냥 보고 냅둬야 돼. 난 한번 실제로 한번 본 적이 그리는 거 진짜 우연히 봤는데 솔직히 좀 약간 떨리더라. 처음 몰랐을 땐 괜찮은데 알고 나서 보니까 지나가다가 자전거 타고 딱 와가지고 그래피티 얼른 그리고 얼른 도망가더라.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경찰이 보면 이게 잡히거든. 그래서 일로 이사 왔어, 처음에. 일로 해서 요 집으로. 처음에 내가 그 다음에 이사 온 요 집. 이 집이 보기에는 뭐 그렇게 뭐 별로 이렇게 안 좋다 좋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나름 그래도 코리아타운에서는 그래도 꽤 그냥 뭐 좋은 아파트였어. 여기 살았어, 여기. 여기로 쭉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우리 집은 요 반대쪽이 안 보이고 여기로 이제 여기 주차장 parking lot 여기로 들어가서 예, 들어갔지. 추억 돋네. 요렇게 나와가지고 요렇게 이제 가는 거지. 여기도 갱구역이야, 갱구역. 그나마 이제 LA에서 갱들을 많이 단속해가지고 없어졌다고 해도 상당히 갱이 많아요. 이런 스타일은 조금 흑인 같은데 잘 이런 스타일 좀 약간 애매해. 근데 갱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흑인이 여기서 흑인 갱은 이 동네는 없어. 이 지역은 흑인 갱들이 장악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흑인 갱이 있는 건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여기는. 여기가 나는 진짜 멋 모르고 돌아다녔어, 처음에. 어? 처음에 난 여기 살 때 전혀 위험하다 생각 안 했는데 아는 애가 여기 한번 이제 데려다 주고 나서 깜짝 놀라더라고. 아, 여기 사냐고. 그래서 맞다고 그랬더니 여기 안 위험하냐고. 거기서 이제 오래 태어난 애도 나 그때 밖에서 사람 만나고 집에 간다고 이제 뭐 여기 슬슬 요거 좀 요거 근방인데 걸어간다고 그랬더니 깜짝 놀라면서 내 집까지 태워다 줬거든. 여기 어우 괜찮냐고, 여기 뭐 밤에는 위험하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오다 가다 보면은 내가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좀 뭐 당연히 신경도 안 쓰지, 갱도 아닌데, 근데 그냥 뭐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냥 별 신경 안 쓰다가 나중에 오래 살면은 좀 말도 걸어. 뭐 인사도 하고 하면은 갱이라고 지나가다가 뭐 때리고 뭐 총 들고 이러진 않거든요. 이제 오래 보다 보면 그냥 hello는 인사는 해. Hello는 인사는 하기 때문에 뭐 전혀 위험하진 않아. 그 때문에 걔네들이 하는 말이 그거야. Neighbor는 안 건드려. 왜냐면은 그 강도짓 하러 나갈 때도 저 뭐 원정 나가지 집 근처에서 하면은 만약 여기서 강도짓을 당했다. 그러면은 뭐야, 경찰이 여기 와서 잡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원정을 출장을 가는 거지. 요런 스타일이 좀 약간 갱에 살짝 가까워. 요런 스타일이. 여기는 이제 liquor라고 그거 이제 뭐 한국으로 따지면은 구멍가게 동네. 예, 여기서 뭐 파냐면 뭐 스낵 같은 거 팔고 편의점인데 이제 조리되지 않은 음식 파는 이제 뭐 술, 맥주, 위스키, 뭐 과자 같은 거 파는 데인데 요런 거 차라리 보기에 우스워 보여도요. 요거 차리는데 한 3, 4억 들어. 4억?
어쨌든 처음에 여기 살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갱들도 많이 봤지. 지나다 보면은 갱 진짜 많이 보고 처음에는 뭐 그냥 사니까 이게 모르면 용감하다고 처음에는 그냥 돌아다녔어. 이런 데만. 예. 뭐 미국이라 좀 되게 지저분해요. 처음에 돌아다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여기 도대체 어떻게 걸어다녔나 싶을 정도로 갱들이 장악한 지역이었는데 몸으로 돌아다녔지. 처음은 아니지. 내가 좀 살다가 여기서 좀 한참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차로 들어오는데 집에 오는데 여기가 바리케이트가 쳐 있는 거야. 여기가 쫙 이쪽이요. 여기가 싹 바리케이트가 쳐 있어요. 여기가. 이쪽이 싹. 그리고 사람들이 못 들어오고 있고 여기 다 쭈그리고 앉아 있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 여기까지 다 바리케이트가 쳐 있는 거야. 스와차가 써 있고 경찰차랑. 그래서 뭔 일인가 해가지고 처음에 아유 우리 집은 여기잖아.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여긴데 집에 가야 되는데. 어? 근데 여기도 바리케이트 또 쳐 있고 요쪽도. 그래서 내가 건너까지 쭉 갔지. 여기도 바리케이트 다 쳐져 있고. 그 내가 골목으로 돌으려고 여기 요쪽 골목까지 왔거든. 골목까지 샅샅이 싹 돌았는데 여기가 저쪽 골목에 사람이 다 쳐놨더라. 그래놓고 위에는 헬리콥터가 정확하게 내가 집에 한 11시에 들어왔는데 알고 봤더니 7시 정도부터 헬리콥터 떠가지고 몇 시에 해제됐냐면은 저녁 아침 5시에 해제가 됐어요. 왜냐면은 요 근방에서 이제 그 그래피티를 그리잖아. 아까 내가 말했잖아. 갱들이 요 근방에서 그래피티를 그린 거야. 이 근방에서. 여기다 여기 뭐 지금 다 지워졌지. 다 지우니까 이제 이 근방에서 어디 그래피티를 그렸는데 사법경찰이 보고 잡았어. 사법경찰이 보고 잡았는데 얘네를 보고 이제 원래 그 불법이니까 잡았는데 걔네가 총을 쏜 거야, 경찰들한테. 그래가지고 나 진짜 태어나서 스와팀 처음 봤고 스와팀 그 차가 그 GTA에서 보는 그 차가 여러 대가 떠가지고 이쪽에 헬리콥터가 뜨고 해가지고 결국은 잡혔다고 그러더라고. 결국은 그 다음에 잡혔는데 여기 싹 다 그냥 장악을 한 거야, 이 동네. 그러고 이게 공권력이 굉장히 미국이 무서운 게 뭐냐면 여기가 우리 집이면 집에 들어가야 되잖아. 여기다 바리케이트를 쳐놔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사는 주민들은 집에 못 들어갔어, 정말로. 집은 눈앞에 집은 여기인데 여기에 바리케이트를 쳐놔가지고 여기서 쭈그리고 밤샜어, 진짜로. 왜냐면 경찰들이 나 여기 주민이라고 안 들여보내주거든. 나 여기 산다 그랬더니 아, 안 된대. 여기 산다고 안 된대. 지금 안 된대. 뭐 미국처럼 한국처럼 그딴 게 어디냐고. 내 집 내가 멱살 잡았다가 그냥 총 맞는 거니까. 여기서 나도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나 난감해가지고 저쪽 금방 이제 코리아타운 마켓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해가지고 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고 있는데 아는 형을 만난 거예요. 아는 형 우연히 만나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 저기 헬리콥터 여기 우리 동네 헬리콥터 떴다고 그랬더니 이거 저기 무슨 사건 났다고 그러면서 자기 집가 자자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형네 집에 자고 아침에 일찍 이제 나 나가야 되니까 갔더니 그때 이제 해제가 돼 있더라고요. 한 6시쯤에 갔는데 그 다음날 뉴스에 뜨잖아요. 보니까 이제 아침 새벽 4, 5시 해제가 됐다고 그러더라고. 잡히고. 정말로 나는 진짜 그런 경험은 지금 그때는 상당히 짜증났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뭐 좀 뭐랄까 좀 신기한 좀 그런 경험이었다고 볼 수 있지. 공진단? 뭐 이런 뭐 되게 한국인 가게 많아요, 여기에. 여기 LA가 굉장히 좀 한국에서 봤을 때 LA 뭐 대도시긴 대도시인데 이게 좀 이렇게 좀 허름해. 그리고 단층 건물의 대부분이 이런 상가 같은 경우 2층까지 안 져요. 땅값 싸서 넓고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이제 아파트 같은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살면서 이제 이런 경험을 했던 거를 오늘 얘기를 해봤어요. 여기 제가 직접 가면서 이제 여기서 돌아다니면서 하면 좋은데 그때는 이제 이런 유튜브를 올릴 생각 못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추억 돋네요. 여기 왜 베버리냐면 베버리 여기가 길 이름이 베버리야. 베버리 힐스는 아닌데 길 이름이 베버리 블루버드이기 때문에 일로 쭉 가면 그냥 차로 운전해서 15분 가면은 정말 쭉 가면 거기에 베버리 힐스 나와요. 베버리 힐스. 이렇게 쭉 그냥 직진. 그냥 직진하면 돼. 그냥 직진하면은, 응? 쭉 가면 이렇게 나와요. 조금 멀어. 여기 이제 웨스턴 에비뉴. 이거 다 보시죠. 수정약국 이런 거 다 한국인 약국이 한국인 약국. 이쪽이 한국인이 많이 장사해요. 여기도 다 한국 아줌마들. 뱅크 오브 여기도 이제 한국은행. 이런 거 다 갱 영역 표시. 코리아타운은 대부분이 이제 그게 이제 MS13이 장악을 했고, 여기 탐탐 커피숍. 요쪽은 이제 여기는 18 블럭이 아마 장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쪽은. 근데 되게 거기가 커요. MS13이 먹은 지역이 훨씬 크고 18은 지나가다 보면 그래피티를 굉장히 자주 보진 않아. 네, 근데 보면 아는데 정확하게 내가 어디 있는지는 지나가다 봐야지 알아요. 요거 제가 산 아파트 여기 이제 프랜차이즈라고 해야 돼? 뭐 해야 돼? 네. 한국 사람이 굉장히 많이 거주하고 있어요. 여기 이런데.
거의 이쪽은 MS13이나 18 블럭이 장악하고 있는데 이쪽에는 하우스에는 그래피티가 거의 없어요. 하우스에는 그래피티를 그릴 수 없기 때문에 얘네도 하우스에다가 그래피티는 안 그리더라고요. 이런 벽에다 그리는데 이게 보니까 구글 맵도 이거 다 촬영한 지 얼마 안 됐네. 이게 전기 그 차 충전소 같은데 이거 내가 있었을 때만 해도 이거 내가 뭐 되게 떠난 지 오래된 것도 아닌데 얼마 그렇게 2년도 안 됐는데 저기 생긴 거 보니까 코리아타운의 거의 90%는 MS13이 먹은 것 같아요. 이게 18 블럭이라는 데가 많지가 않아 이렇게. 별로 없네요. 18 블럭은. 18 블럭은 이제 멕시코 갱. 여기가 이제 웨스턴 3가. 소주 499에 보이죠? 처음에는 미국에 왔을 때 이런 데 가면은 아 뭐 깡패들이 돈 뜯나 했더니 전혀 뭐 그런 가게 들어가지고 가게에서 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거는. MS13도 여기서 이제 뭐 애들한테 가게 주인들한테 돈 뺏거나 뭐 지불 이런 건 없고 여기서 뭐 타코 트럭 팔고 하는 거 있죠. 타코 팔고 요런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뜯어. 아, 충전소 진짜 많이 생겼네. 그런 사람들한테는 돈을 뜯어요. 다달이 이제 얼마씩. 다달이 얼마씩 뜯고 상점은 뭐 상관이 없고. 생각보다 그렇게 뭐 되게 위험하진 않아. 밤에 이런 데 돌아다니면 밤에 이런 데 골목골목 위험해. 밤에 아까 내가 이런 데 봤던데 밤에 이런 데 골목은 위험한데 큰 길은 괜찮아요. 큰 길은. 자, 일단은 오늘 갱들에 대한 처음에 제가 들어와서 살면서 간단히 겪었던 이제 집을 보여주면서 한 얘기고, 다음은 이제 제가 그 흑인 갱, 뭐 남미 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디테일한 거 그때 한번 썰을 풀게요. 하여튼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오늘 그 영상 여기까지.